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오늘은 딸기 프레지에 케이크 만드는 제작 영상을 올려봅니다. 제일 먼저 따뜻한 물에 중탕하듯이 계란과 설탕을 섞어서 잘 풀어줄 건데요. 언제까지 풀어주시면 되냐면 계란물에 손가락을 넣어서 살짝 테스트를 해보시는데 설탕 알갱이가 만져지지 않으면 된 겁니다. 그 뜨거운 물에 그대로 버터를 녹여주시면서 그 사이 우리는 조금 전에 설탕 알갱이가 다 녹았던 계란물을 계속해서 휘핑하셔서 이렇게 풍성한 거품이 생길 수 있도록 휘핑을 계속 해주세요. 굉장히 볼륨감이 높아졌죠. 언제까지 하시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모양을 그려보셔서 5초까지 무너지지 않으면 된 거고요. 이때 바닐라 extract를 넣으셔서 다시 한번 섞어주시면 확인을 해보셨는데 리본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었잖아요. 그 상태에서 밀가루를 반 넣으셔서 한 방향으로 휘스크로 이렇게 거품기로 저어주시고 흩뿌리듯이 또 다 섞였으면 두 번째 밀가루도 똑같이 한 방향으로 해주시고요. 이제 반죽의 일부를 녹였던 버터에 넣어서 충격을 좀 완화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희생 반죽을 다시 한번 전체 반죽에 부어서 버터가 섞인 반죽을 이렇게 전체 반죽에 넣어서 잘 섞어 주시고요. 베이킹 트레이에 잘 펴주세요. 높이가 비슷해지도록. 그리고 쓸데없는 기포 한번 탕 치셔서 죽인 다음에 180도로 10분간 구워주시면 완성입니다. 스폰지가 뜨거울 때 항상 유산지를 옆면을 먼저 잘 뜯어 두셔야 고르게 수평으로 식을 수 있겠죠. 자, 이제 custardcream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계란 노른자와 설탕, 박력분 밀가루, 옥수수 전분을 섞어주시고 한쪽에는 팬을 준비하셔서 우유와 설탕 그리고 바닐라 pod를 반 갈라서 속 안에 씨 부분을 칼로 긁어서 깨끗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향이 더 진하게 나라고 바닐라 pod 그 줄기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잘 섞으신 다음에 불에서 가열해 주실 겁니다. 팔팔 끓을 때까지가 아니고요. 따끈하게 데펴지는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죠. 그리고 나서 3분의 1 정도의 우유양을 넣어서 노른자 반죽에 잘 섞어서 멍울을 풀어주시고요. 노른자 반죽이 다 풀어졌으면 좀 전에 넣었던 줄기 바닐라 pod를 제거하신 다음에 그리고 계란물을 완벽하게 우유팬에 부어주세요. 지금은 불 위에 올린 상태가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섞은 다음에 불 위로 올리셔서 이때 너무 강불로 하시면 안 되고요. 중불이나 약불 정도로 잘 섞어주시면 이렇게 이유식 상태가 돼요. 이 상태가 커스터드 크림이 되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충분히 약불에서 계속해서 조리하셔서 타지 않게 휘저으셔야 합니다. 탄력 있고 윤기 나는 이 상태가 되면요. 볼 하나 준비하셔서 잘 덜어주시고요. 식히실 때는 반드시 랩을 꼭꼭 손으로 누르셔서 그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거나 물기가 생기지 않게 해주셔야 해요. 그래야 변질이 되지 않습니다. 계량하신 만큼 시럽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딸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잠시 식혀둔 깨끗하죠? 랩이. 이 상태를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 부드러운 버터를 넣으셔서 크림을 완성하실 겁니다. 크림 무슬린은 커스터드 크림에 버터를 섞은 걸 크림 무슬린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케이크의 크림이 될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크림이 뽀얗게 일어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휘핑을 해주십니다. 고무주걱으로 가장자리 좀 정리하셔서 좀 섞어주시고요. 이제 체리주가 없으시면 다른 과일주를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보통 체리주를 사용합니다. 10g, 10ml 정도 넣으셔서 섞으시면 완성입니다. 고운 크림이 되었어요. 이제 이 크림을 짤주머니에 담아서 준비를 해두시고요. 나머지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자, 식혀둔 스폰지는 이렇게 사용할 케이크 틀에 맞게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고 가운데 남은 건 아까우니까 이렇게 이어 붙이셔서 작은 디스크 한 장을 또 만들어 주세요. 자, 첫 번째 시트를 깔아주시고 그리고 틀 안에 지금 저는 무스띠를 둘러주었거든요. 훨씬 더 제거하실 때 편하시라고 무스띠를 사용을 했는데 무스띠가 없으시면 그냥 무스틀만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이 모습 그대로 딸기 사이사이에 먼저 크림을 짜주시고 크림이 뜨지 않게 살짝씩 눌러주시고 가운데 짜주시고 딸기 슬라이스 낸 거 채워주시고요. 그 위에 시트에 직접 닿지 않게끔 크림으로 위에를 살짝 덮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중간에 작은 디스크 한 장 아까 오려둔 거 있죠? 쬐끄맣죠 얘는. 이 아이를 넣어주시고요. 가장자리에 굳이 안 하셔도 되지만 빈 공간이 저는 크림으로 채워지는 것보단 딸기로 채워지는 게 나아서 딸기를 한번 이렇게 둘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다시 한번 크림을 짜주시고요.
잘 펴주시고 이제 마지막 케이크 시트 한 장, 스폰지 한 장을 올려주시기 전에 가장자리 크림이 묻어있지 않게 깨끗이 휴지로 닦아주세요. 그리고 스폰지 시트, 케이크 시트 한 장 마지막 거 올려주시고 위에 시럽 발라주시고 그리고 나선 제일 위에는 약 2mm 정도 두께로 밀어주신 마지팬을 덮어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원하시는 대로 장식을 하셔도 되고요. 딸기나 그런 걸로 장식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마지팬을 올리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르꼬르동블루 스타일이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자, 이제는 마지팬으로 장미 만들기를 한번 제가 빠른 배속으로 높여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실시간 방송에서도 제가 한 송이를 덜 핀 장미 한 송이 만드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는데요. 이건 제가 활짝 핀 장미와 중간 정도 봉우리 그 정도의 장미 이렇게 각각 한 송이씩 만든 걸 여러분들께 빠른 배속으로 올려서 지루하시지 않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살짝 눈이 어지러우시죠, 여러분? <laughs> 또 너무 영상이 길어지면 여러분들 보시기가 너무 불편하실까 봐서, 부담되실까 봐서 제가 배속을 올렸는데 조금 어지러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초록 잎사귀를 만든 장면이었고요. 다 준비가 되면 이렇게 틀을 제거하시고 무스띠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예쁘게 만들어서 준비한 마지팬 장미를 올리셔서 장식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쁘긴 한데 좀 손이 많이 가서 엄두가 안 나신다는 생각이 지금 드셨죠? <laughs> 이 케이크 보세요. 같은 케이크인데 실내에서 찍은 것과 실외에서 찍은 게 이 정도의 차이가 있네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